선수들의 움직임이 빨라지는 것만큼 이번 대회 시간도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오 비엔케이 금융 박신자컵 이제 조별 예선 리그의 최종 경기 B조의 DVTK 훈테름과 하나은행의 경기 지금 계속해서 김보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DVTK 훈테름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가드 어호티러, 어호니너 두 선수가 나오고요. 포워드 그리가라우스키테 모니카, 가드 터카치 보그라르커, 센터 벨라스무다. 이 벨라스무다가 이번 대회 최장신 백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하나은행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함께 확인하시죠. 포워드 정현, 가드 고서연, 정예림, 포워드 이지마사키, 센터 진안. 직전 경기와 선발 변화 없이 이 선수들이 가장 먼저 나옵니다.
DVTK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와의 경기에서는 그래도 삼 점 슛이 조금 들어갔어요. 근데 그 이후에 삼 점 슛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조금 어려운 경기를 했죠.
일 쿼터 출발하자마자 골밑에서 득점 시도 그리가라우스키테. 일단은 다시 한번 공격 기회 잡아갑니다.
네, 하나은행 선수들 DVTK 선수를 이기기 위해서는 몸싸움을 피할 수 없어요.
그리가라우스키테 베이스라인 그리고 top에서 다시 이어갑니다. 갑니다. 어우티러 오늘 경기 첫 포인트 두 점을 만들어냅니다. 팔 초의 공간 시간 만들어갑니다. 정현 외곽 정예림 선수가 잡았습니다. 사 초, 삼 초. 아 여기서 낚아챘어요.
아, 빨리 백코트 해야 돼요.
빠른 템포로 직접 돌파 어호티러 그리고 자, 예, 왼쪽에서 득점. 가지우는 이번 대회 최연소 선수입니다. 자, 골밑 허용했습니다. 벨라스무다의 포인트. 여덟 개 가운데 일곱 개 자유투 모두 성공. 미클로슈. 약간 신장이 좀 낮아져 있는 디브이티케이입니다. 골밑 허용했습니다. reverse layup 들어가네요. 렐리 크래커입니다.
네, 잘 움직여줬고 아무래도 안쪽에 어, 키 큰 선수가 있다 보니까 센터 쪽에서 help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예. 자, 정예림이 직접 올려봅니다.
아, 좋아요.
들어가요. 정예림.
어, 정예림 선수 이게 특기거든요.
음. 자, 정예림 선수가 개인 첫 득점 만들어냈고요. 이렇게 석점차. 카냐시.
네, 하나은행 선수는 공격으로 먼저 풀려고 하면 안 되고, 네, 수비에서 먼저 성공을 해야 됩니다.
자, 인사이드 다시 한번 줍니다. Paint zone turnaround fadeaway 성공합니다. 파울라 긴조 아란테스 이십 득점 그리고 이 점 야투 오십이 퍼센트의 누적 기록.
네, 박스아웃 해야 돼요.
아, 리바운드 허용하나요?
이런 거 놓치면 안 되는데.
아, 아쉽게 벨라스무다에게 득점을 허용했습니다.
네, 키 작은 선수가 박스아웃 할 때는 본인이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은 완전히 내가 막는 수비 공격자와 죽어야 되거든요.
자, 볼 낚아챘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긴조 아란테스 연결 과정 DVTK. 자, 수비 일단 하나은행 이어갑니다. 석점. 하하.
네, 최대한 DVTK 선수들이 멀리서 공격하게끔 자꾸 밀어내줘야 돼요.
예.
떨어지면 안 되고 압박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밀어냅니다. 더블팀 수비. 열렸어요.
네, 박스아웃 해야 돼요.
가냐씨 석점 들어갑니다.
아,
외곽이 또 열리니까 또 석점을 넣네요. 수비.
네, 공격 못 넣는 건 못 넣는 거고 빨리 백코트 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위치 허용했어요. 인사이드. 떨어지는 공 득점으로 갑니다.
아,
수비 리바운드 렐리 크래커. 일단 외곽에서 좀 인사이드 돌파에 대한 어떤 득점이 좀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골밑 열렸습니다. 득점 다시 가져갑니다. 삼십일 번 벨라스무다.
지금 공격에서 성공하지 못했다면 빨리 들어와서 수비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좋아요.
음, 자, 들어가요. 석점 꽂힙니다. 어우, 지금 이러한 석점이 너무나 통쾌합니다.
네, 어, DVTK 선수를 상대로 우리 하나은행 선수들은 조금 더 빠른 공격을 가져갈 필요가 있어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수비 위치에서 골밑. 아, 아무래도 좀 당하기 쉽지가 않아요. 렐리 크래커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정예림 선수에게 일 대일을 주문하는 것 같은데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본인이 더 자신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and one 만들어냅니다.
패스를 받아서 득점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하나은행, 예, 다시 한번 가져갑니다.
스틸해야죠.
이다현, 이다현 선수가 내줬고 박진영 빠르게 들어옵니다. 자, 박진영 몰아준 상태에서 직접 왼손 레이업 성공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속공 성공했습니다. 자, 디브이티케이에서는 일 번 미클로슈가 휴식 모드를 취하고요. 자, 그리고 십 번 어호 니노 선수가 다시 투입되었습니다. 이지마 사키. 사키의 해결사 능력을 한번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키 한번 접었어요. 그리고 공간 만듭니다.
아, 여유 있어요.
득점.
수비에서도 상대의 타이밍을 뺐고 공격에서도 지금 타이밍을 뺏어서 완전히 이지 샷을 쐈거든요.
음. 어. 예. 본인의 개인 능력으로 해결을 해줬습니다. 열 점 차. 어호니노 신호 줬고요. 스크린 받고 이동합니다. 이다현의 아, pick and roll 들어가네요. 십 초의 공격 이어가 봅니다. 하나은행 고세연 인바운드 패스. 정예림 shot clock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 초. 직접 끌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정예림 과감한 돌파 득점.
어, 정예림 선수 지금 굉장히 과감한 공격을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을 거쳐가면서 선수들도 좀 성장할 수 있고 골밑 허용을 했습니다.
저 본인의 밸런스를 이렇게 찾아가는 겁니다.
예. 가냐씨 팔 초 안에 넘어왔습니다. 공격 과정 다듬고 있는 DVTK. 정예림 마크. 자, 따라 붙습니다. 다시 한번 도움 수비.
아, 끝까지 쫓아가야죠.
외곽 열렸고 바로 패스 연결. 왼쪽 코너 들어가네요. 석점.
하나은행 선수들 수비하는 걸 보면 자꾸 한 타임씩 쉬고 있어요. 네, 수비할 때는 쉬면 안 되거든요.
음.
잘 줬어요.
네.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골밑 득점.
아,
이지마 사키. 자, 외곽에서 일단 좀 밀어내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다현 선수 더 붙어줘야 돼요.
네, 이다현.
그렇죠. 쉽게 패스 못하게. 그렇죠.
자, 그리고 빠르게 박진영 선수가 달려갑니다. 화려한 득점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바운드 패스 받고 DVTK 공격 이어갑니다. 외곽 나와서 잡아주는 긴조 아란테스. 우측에서 던집니다. 석점 림 맞고 떨어집니다.
아, 박스아웃 해야 되는데요.
공격 기회 다시 한번 가져갑니다. 득점 카냐시. 그리고 터카치 선수의 모습 보입니다. 직접 쏩니다. 아우, 들어가네요. 추가샷 들어갑니다. 석점 플레이 성공. 하나은행 일단 기회를 저지해냈습니다. 자, 몸싸움 정현 끈질긴 수비. 스크린 이후에 top에서 바운드 패스. 여기서 득점 허용했습니다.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바깥쪽 크게 빼줬습니다. 진안의 공은 슬쩍 받아줍니다. 정현, 정현 열렸어요.
아, 좋아요!
문 열고 들어갑니다.
아, 네, 정현 선수 저런 플레이가 지금 하나은행 선수들 모두가 해야 되는 모습이에요.
예. 자, 다시 공격권. 정현 선수의 과감한 돌파 득점. 벨라스무다 최장신 선수를 달고 떴어요. 공격 기회 십사 초. 하지윤. 자, 여기서 득점이 좀 가져올 수 있다면 좋은 분위기인데 진안이 떴어요.
아, 좋아요.
진안 연속 돌파 득점 하나은행입니다. 하지윤.
네, 여기서 좀 득점으로 더 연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정현 스크린 받고 살포시 이동.
아, 잘 줬어요!
Pick and roll 박... 아, 여기서 다시 막힙니다.
아, 진안 선수 지금 수비가 이미 왔거든요.
수비 과정 하지윤 떠봅니다만 결국 허, 허용을 했습니다. 호티로의 득점.
help를 잘해줬습니다.
하지윤 일단 멈춰놓습니다. 아, 미드레인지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디브이티케이도 지금 약간의 멘붕이 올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조금 당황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혼란을 가중케 하는 적극적인 수비였습니다. 진안, 진안이 들어갑니다.
아, 잘 돌아섰어요.
스핀 무브 들어갑니다. 진안 선수가 페인트 존을 장악합니다.
아,
진안, 진안이 또 한 번 돌파. 여기서 스틸 성공. DVTK.
네, 정현 선수 빨리 쫓아가야 돼요.
자, 열렸어요. 여기서 박진영 다 달라붙습니다. 로બ 패스.
자, 다음 help 수비가 와야 되는데요.
밀착 마크. 자, 다시 수비 과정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부지런하게 뛰어요. 오른팔 잡아서 잡고 올라갑니다. And one. 어호티로였습니다.
아, 다음 수비까지 쉬면 안 됩니다.
음. 자, 수비 연계 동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석점 플레이 성공 어호티로. 자, 남은 시간 이제 십 초로 갑니다. 여기서 한번 흘렸습니다. 역습 찬스 노마크. 이렇게 떠오르면서 득점을 가져가는 어호티로입니다.
아, 이렇게 앞선에서 이런 턴오버를 하는 건 너무 안타깝네요.
음. 예, 자, 고서연. 자, 하나은행도 이제 숨고르기 하고 들어왔습니다.
네, 하나은행 선수들, 네, 무서울 게 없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자신 있게 해봐야 됩니다.
음. 진안 선수가 과감하게 돌파합니다.
저,
And one.
렐리크 선수의 반칙 두 개 기록돼 있고요. 자, 들어가요. 석점 플레이 지난 오늘 자유투 세 개 모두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적극적인 수비.
네, 지금 점프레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다시 공 잡았고요. 자, 또 한번 골밑. 어, 블록 과정.
아,
하지만 자, 뒤편에서 백업을 해줍니다. 벨라스무다. 아, 빨라요.
네, 백코트 빨리 해야 돼요.
예. 자, 그리고 커디 들어갑니다. 득점 어호니너.
네, 공이 흘러서 험볼이 된 상황에서 DVTK 선수가 볼을 소유했고 그 상황을 조금 저지하기 위해 파울이 나왔습니다.
음. 예. 자, 바스켓 카운트.
안 되는 턴오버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골밑 득점. 렐리크 레커가 가져갑니다.
파울을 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외곽 이지마사키 들어왔어요.
네, 찬스 났어요.
킥아웃. 고소연이 오픈 찬스를 잡고 쏩니다.
어,
석점 고소연.
네, 드디어 두 번째 삼 점이 들어갔습니다.
아, 예. <laughs> 오늘 하나은행은 자유투 상당히 확률 좋습니다. 다시 이어가 봅니다. 아, 골밑 레이업 들어가네요.
아,
카냐시.
지금 프레스 수비를 하는데 너무 쉽게 패스가 허용이 되고 있어요.
예.
아,
자, 사키가 본인의 개인 득점을 만들어줍니다. 능력 발휘.
아, 사키 선수, 하나은행 선수도 열심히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럼요.
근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직 언제 뛰어야 되고 언제 쉬어야 하는지 어떻게 타이밍을 뺏어야 하는지 그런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예. 아하.
근데 지금 그걸 하고 있는 선수가 이지마 사키 선수입니다.
잡아냈어요. 정현 선수입니다.
어, 좋아요.
들어가요. 하나은행 짜릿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푸시해줘야 돼요.
자, 외곽 공 돌리고 있습니다. DVTK. 림 한번 바라봤고 다시 외곽.
강하게, 그렇죠.
자, 오 초. 공격권 전환됐습니다.
아, 잘 뛰었어요, 고소연.
고소연 선수가 자신있게 날아올랐습니다. 득점.
네, 속, 수비 성공 이후에 이렇게 속공으로 득점을 해줘야 점수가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속공. 예. 자, 고소연 선수가 성큼성큼 날아올랐던 장면이었습니다.
네, 볼맨 수비 계속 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적극적인 수비, 볼 잡아냅니다.
아,
정예림. 자, 그리고 왼쪽에서 라인 보고 쏩니다.
어,
석점 정현. 정현 선수가 받고 조율해보는데요. 진아 선수가 인사이드 들어가 있고요. 바운드 패스. Pick and roll 이후에 다시 외곽 정예림 나와서 받아줍니다. 직접 올려요.
아,
깨끗합니다. 모두 성공. 똑같이 공격 기회 가져가 봅니다.
아, 좋아요.
진안 빙글 돌았어요.
어, 네.
득점. 골 밑에서 해결합니다.
지금 DVTK 센터 선수가 아닌 가드 선수가 막고 있으니까 바로 백 다운으로 들어가 줬거든요.
예. 아, 자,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마무리까지 잘해줬습니다.
하나은행. 자, 그리고 빙글 돌아서 다시 pick and roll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본인이 해결합니다.
아, 네, 이 부분은 높이 어쩔 수가 없어요.
파울라 김조. 예.
다시 렐리크.
아, 이런 흘러나오는 볼을 잡아줘야 되는데 정예림 선수 먼저 뛸 필요가 없어요.
예.
공을 잡아야 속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shot clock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 초.
네, 집중해야 돼요.
렐리 크래커 낮은 자세로 외곽 터카치 라페스 받고 쏩니다.
아,
들어가네요. 벨라스무다.
지금 계속해서 볼러를 help를 해주고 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자, 어호니너.
네.
자, 더블 팀 열렸어요. 빠른 템포로 패스워크 이어갑니다. 득점 정확합니다.
아,
터카치의 쓰리 포인트.
지금 들어갔을 때 help가 미리 와 있었거든요.
음. 아, 예.
아, 빈 곳에 패스를 조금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Turnaround fadeaway 벨라스무다였습니다.
네, 빨리 백코트 해야 돼요.
자, 백코트 박진영이 안쪽 들어가 있습니다.
가...
박진영이 마크 들어갑니다.
아, 지금 백구십팔 센티미터 벨라스무다 선수가 저렇게 뛰고 있는데, 네, 훨씬 작은 하나은행 선수들이 이렇게 늦어서는 안 될 걸로 보여지거든요.
득점 벨라스무다. 어, <laughs> 그러네요.
파울 네 개인 선수가 많아요.
예, 어호니너와 렐리크레커. 자, 우측 코너 석점 빨려듭니다.
아, 좋아요.
맞고 이제 고소연에게 연결됐습니다. 고소연 바운드 패스 컷인 가져갑니다.
잘 줬어요! 아, 네, 삼천포여고 두 동기에
박진영. 음, 하나은행의 반격. 자, 좌중간 석점 이다현 정확하게 림 통과.
어!
두 개째 석점을 기록합니다. 이다현. 카냐치가 안쪽 들어가는 채비를 했고 나와서 받아줬습니다.
네, 공 가진 사람 계속 강하게 수비 압박해줘야 돼요.
외곽, 자, 인사이드 벨라스무다가 서 있는데요. 우측 코너 들어갑니다.
아,
석점을 허용합니다.
아, 잘 움직였어요.
박진영 정현에게 아 신호 맞춰봤는데 엇갈렸습니다.
네.
빠르게 텍포 속공으로 갑니다. 득점 마무리. 자, 터카치였습니다. 아, 지금 다시 이어갑니다.
어, 자신있게 던져보는데요.
오, 들어갑니다.
어!
하지윤.
아, 하지만 라인을 밟았는지 심판들이 이 점 사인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한 발 약간 밟았네요.
아, 라인 밟았네요.
넉점째. 빈조.
네, 볼맨 수비 압박해줘야죠.
자, pick and roll 바깥 코너로 킥 아웃 들어갑니다.
아,
자, two point. 양 팀의 점수는 반대로 팔십육 대 육십팔. 자, 하지윤 직접 성공합니다.
어, 다시 한번 던져보죠. 오!
하지윤 연속으로 갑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수비 그대로 붙어야죠.
예.
네.
일단 수비 과정 하면 백코트 하고 있습니다. 하나은행 성큼성큼 날아올랐어요.
아, 빨라요.
득점.
자, 하나은행이 또 한 번 이어갑니다.
네, 사 대 삼 아웃넘버거든요.
Outnumber. 예.
아,
타이밍 약간 지나갔습니다.
네.
고서연, 박진영 paint zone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돌파 득점.
와, 잘했어요. 그렇죠.
외곽, 그렇죠.
볼맨 수비해야 돼요.
자, 어렵게 잡아냈고 어렵게 연결시킵니다. 카냐시 top에서 다시 연결, 어호티로 흘렸습니다.
아, 그, 네, 지금 하나은행 선수가 굉장히 이상적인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이다현 반격. 박진영 안쪽 들어왔고 이다현에게 빼줍니다. Catch and shot 정확합니다.
어,
이다현.
아, 좋아요. 이렇게 수비 성공 후 삼 점 득점까지 연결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음, 그럼요. 사 쿼터에만 석점 세 개였고요. 골밑 아직까지 아하.
아,
자, 득점을 허용했습니다. 두 번째 시도 오늘 팔 득점째 그리가라우스키테. 지금은 어호티러 일 분여 남아있습니다. 우측 코너 석점 미클로슈 들어갑니다.
아, 가져가 보면 좋을 것 같은 하나은행입니다.
수비 과정 어호티러 노룩패스 바운드로 갑니다.
네, 다음 나와야죠.
골밑 엉켰고요. 다시 한번 시도, 세 번째 시도 득점 만듭니다.
아,
그리가라우스키테.
지금 굉장히 높았어요. 네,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음. 자, 그리고 빠르게 박진영이 날아올랐습니다.
어, 네, 박진영 선수 백구십이 센티미터, 어, 그리가라우스테 선수를 달고 멋지게 돌파를 보여줬습니다.
득점 마무리. 어우. <laughs> 하나은행 이끌어갑니다.
네, 마지막에 좀 득점을 하고 끝냈으면 좋겠는데요.
예, 자, 정현이 직접 날아올랐어요. 득점!
어!
정현이 선택, 그리고 그 결과를 증명시켜줍니다. <laughs>
그리가라우스키테 선수가 지금 리투아니아 국가대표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선수를 상대로 더블유케이비엘의 루키 선수가 이런 멋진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석점 플레이 성공. 자, 이렇게 양 팀의 B조 맞대결 경기가 종료됩니다. 구십육 대 팔십이로 DVTK가 이번 대회 가장 많은 득점을 했던 그 팀 내 최다 득점이었던 경기였고, 하나은행 역시 이번 경기 팔십이 득점은 어, 이번 대회에서 팀 내 가장 많은 득점이 기록됐습니다. DVTK 훈테름의 이십삼 번 터카치 보그라르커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네, 어, 반갑습니다. Hi, hello. 예. 아, 오늘 경기 본인의 득점이 십팔 득점, 석점 두 개를 만들었는데 어, 오늘 경기력을 좀 본인이 보았을 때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Um, yeah, I feel like uh, I developed every game through the tournament, and uh, I'm really happy I could uh, help my team to finish this tournament with a win.
어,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점점 좀 나아져 갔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장식해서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음,
어, 이제 멀리서 한국까지 왔잖아요. 근데 이 박신자컵을 참가하면서 뭐 개인이나 팀에 어, 도움이 된 부분이 있는지.
Um, a lot of things. First of all, of course, basketball-wise, because um, these teams played really, really fast basketball.
And I think it will be really, uh, useful for us for this, uh, season. Uh, it was really interesting that, uh, these teams take a lot of, uh, three-point shots. Uh, so it was really nice to, uh, to practice our defense, and I hope that we will be able to, to, to bring something home from this. And of course, we really like the country and the city also.
어, 일단은 먼저 이거 빠른 농구를 이제 접하면서 거기에 좀 적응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그 상대 팀들이 막 삼 점을 많이 쏘는데 거기에 좀 적응하려고 했고, 이 대회에 이런 걸 적응하면서 앞으로 이제 시즌을 다가오는데 거기에 좀 많이 적용을 해서 잘 치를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음. 어. 네, 아무래도 유럽 농구에 비해서는 이 한국과 일본의 농구의 좀 맛이 다를 것 같은데 이 접해 보시면서 좀 어떤 느낌들을 받으셨을까 궁금해요.
Uh, we needed to play a lot of, lot of transition defense, and that will be really useful. Um, and also, it's interesting because, uh, most of the teams, uh, height, uh, average was like lower than us, but still they collected so many rebounds. So it's also some difference because in Europe we don't have to box out that much and run that much. So yeah, it was really tough to play against them.
일단은 그 transition defense를 좀 많이 하려고 했고, 그리고 이 상대 팀들이 그 본인들보다 훨씬 작은데도 불구하고 보-, 그 리바운드를 많이 뺏겨가지고 그 부분이 좀 신경이 쓰였고, 그리고, 그리고 유럽에서는 그렇게 막 box out을 많이 안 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서는 좀 box out을 많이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어, 혹시 그 유로컵을 나가는데 본인이 어떤 플레이를 하고 싶은지 알 수 있을까요?
Of course, first we need to, uh, play the qualifiers, and then we will see if it's EuroLeague or EuroCup. But, uh, we have big goals with this team, so we really not, we really wanna put our names on Europe's, um, map in basketball. So let's hope for the best.
네, 일단은 qualifying을 먼저 진행을 해야 이제 유로리그를 갈지 유로컵을 갈지 이제 정해지는데, 그 잘 치러가지고 본인들 이제 디비티케이라는 이름을 유럽, 유럽에 좀 잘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다고 합니다.
음. 이 박신자컵이 본인에게 주었던 의미가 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I know we came for basketball, but for me it's to see the other culture, and it's really nice experience every time you can see another country and their people and get to know them a little bit. So we will take that home.
일단은 물론 농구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다른 나라에 와서 그 나라의 그 문화를 느끼고 가는 것이 좀 많이 중요했다고 합니다.
음. 네.